예, 아, 안녕하십니까. 자, 명리학 원전 강의입니다. 자평진전이고요. 예, 제가, 아, 저는 원전만 이렇게 고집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아, 일반적으로 유튜브에서 제가 접속 건수는 한두 분밖에 안 계세요. 아, 그러나 저는 이 원전을 어, 고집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 저도 때를 기다린다고 해도 과언은 아니죠. 예, 당장 이 한문을 이해, 뭐야, 쉽게 이해하기는 힘드실 거예요. 그렇지만 제 강의를 계속 이야기를 듣다 보면, 아, 저 양반이 무슨 말을 하고 있구나라는 걸 아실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어, 뭐야, 음, 정단 선생님하고 저하고 만든 이 프로그램 오행체영론 무기중심 이론으로 딱 달면 용신이 딱 잡히더라. 아, 그러면 그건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예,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예. 그렇지만 저는 원전 위주로 다 강의를 계속하겠습니다. 아, 자, 설명드릴게요. 양인이라는 건 뭐냐? 오늘, 아, 오늘 양인격 두 번째 강의예요. 오늘 사례명조가 아, 세 개가 심효첨 선생이 내주시고요. 또 마찬가지로 설화고가 하나 아, 샘플로 갖고 끌고 왔어요. 어, 그것이 바로 어, 청나라 아, 건륭황제 명조예요. 그 사람도 역시 에, 경금일주예요. 유월에 태어났어요. 예, 그러나 아, 적천수 첨미에는 일 번으로 돼 있고요. 어, 징의에서는 일 번이 아니고 그 뒤에다 놨더라고요. 예, 그래서 첫 번째 사주로 건륭황제 사례명조 일 번을 치면 그대로 나와요. 그나저나 저는 뭐 제가 옮겨다가 여기다 강의를 할 겁니다. 아, 제 예, 첫 번째 첫 권에 있는 걸 적천수 처음에 있는 걸 일로 갖다 놨어요. 자, 봅시다. 양인이라는 것은 무엇인고 하니 겁탈해 가는 거예요. 아, 정재지신. 나의 정재의 신을, 예, 정재를 겁탈해 가요. 곧 정재의 칠살이에요. 정재로 얘기하면 정재의 상대에서 보면 아주 모, 모질게 뺏어가는 거죠. 예, 나의 정재를. 예, 그래서 녹전일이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인고 하니, 자, 갑목 일주가 묘월에 태어나면 양인격이죠. 근데 요거 앞이 뭐예요? 예, 인월이잖아요. 인묘, 그 다음에 진월이잖아요. 이게 녹이에요. 예, 그래서 녹이 앞에 한 자리에 있다라는 거예요. 녹전일이다라는 거예요. 오직 오양만 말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양은 뭐죠? 예, 갑병, 무경임이에요. 고로 양인이라고 그런다. 이 양자를 쓰고 칼날 인자를 쓰는 거예요. 불활겁이라 하지 않고 왈인, 겁이라고 하지 않고 인이라고 하는 건 왜 그런 거 아니? 여기 설명해 드렸어요.
겁지심해라. 겁탈하는 것이 아주 심해서 그래요. 뺏어가는 것이. 이는 마땅히 제복을 시켜야 돼. 복제를 시켜야 되는데 관살로서 써라 인 거야. 관살이 마땅하다. 그리고 재성과 인성이 따라주면 좋다는 거예요. 왜? 관살을 도와주기 위해서. 그러면 우위 귀현, 더욱 귀함이 드러난다. 물론 정관으로서 재성과 인성이 따르면 아름답다는 것인데, 칠살로서 만약 정관이 그렇게 되면 좋은데 칠살이 얻으면 어떻게 될 것이냐? 물론 내 심호, 뭐가 심하냐? 이 아름다움이 더욱 심화되는 거예요. 재성과 인성이 있으면 칠살은 더 좋다. 어찌 알겠는가? 타격에서는 살은 등이 상신, 살은 등이 일주를 상하게 하는데 <coughs> 그럼으로써 제복하는 걸 반긴다는 거예요. 관살을. 그러면서 재성과 인성을 꺼려요. 같이 다니는 걸. 근데 양인으로서 저 살을 쓸 때는 즉 뭐, 뭐냐면 오직 의지하는 건 재인, 양인을 제하기 위해서니 불파신망, 아 상신, 나 일주가 깨지는 것을, 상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럼으로써 반대로 재성과 인성을 반기는 것이다. 그리고 꺼린다. 제복. 뭘 제복하는 걸 꺼리는 거예요? 예. 이 칠살을 제복하는 거를 꺼린다는 거예요. 본래 칠살격은 우선 제, 격은 상신은, 아니, 저 뭐죠? 상관은, 예, 정인을 찾아갖고 제복을 시켜야죠. 예, 다듬어지려야죠. 칠살은 뭘 찾아야 돼요? 칠살이 제일 두려운 식상, 식신, 더군다나 그걸 찾아서, 음, 마, 뭐야, 해줘야 돼요. 잠깐만요. 문 좀 닫고요. 누가 데모를 하네요. 여기가 경찰서 옆이라 어, 항의 시위가 꽤 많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목소리를 좀 더 크게 하겠습니다. 그런데 자 보세요. 심효첨 선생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자, 상관격은 예, 정인으로서 잘만 다스리면 뭐가 나, 뭐가 많다? 예, 문인 학사가 많이 나온다 그랬어요. 또 칠살격은 예, 뭐를 써서 칠살격은 식신을 제, 써서 제사를 하면 거기서는 뭐가 많이 나온다? 영웅호걸이 많이 나온다 그래요. 근데 여기선 영웅호걸도 없고, 예, 문인 학사도 없어요. 그냥 그런 사주에, 평민 사주에 이 사주가요. 흉해요. 흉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참 건륭 황제 같은 분이 어떻게 그렇게, 예, 뭐예요? 잘 타고나셨냐. 운이 잘 따랐어요. 예, 운이 잘 따라서 그렇다. 그리고 이 칠살격은 특히, 아니요, 이 양인격은 잘못하면 오늘 사례명저 하나가 있는데, 예, 지난번에도 하나 했어요. 이 월, 예, 양인격에 오히려 주위에서 다른 신이 강해갖고 일주가 약해져요. 일주보다, 그러니까 양인격보다 다른 격이, 다른 오행이 많아서 오히려 그 겁재를 용신으로 쓸 때는 별로 좋지를 않아요. 운이 기껏 해봐야 삼 대 운 정도 흐르면 끝나요. 예, 그래서 양인격은 결국은 평민사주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지금 이분은 누구예요? 어, 이분은 아, 이거는 사람, 좀 예를 들어서 해 놓으신 거예요. 이게 뭐냐면, 어, 올해 태어난 병화일주죠. 이, 그러면 이게 뭐야, 편관을 써야 되잖아요. 예, 편관을 써야 되는데 겁, 이 오화 속에 있는 겁재가 투출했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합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 무공이야. 예. 공이 없다. 아, 어, 마치 어째서 재인이 되겠는가. 그러므로 무공이야. 아, 공이 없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일 다시 일 번은 이 양반이 승상, 승상의 명인데 별로 좋지 않아요. 이것도 역시 승상의 명이고요. 누구라는 소리는 안 했죠. 예, 그리고 이 손청화 신이라는 사람은 이건, 어, 뭐죠? 설화고가 끌고 온 건데, 예, 이 사주는 역시 아까 얘기했듯이 양인격에, 양인격에 주위에 있는, 예, 이거는 관성이 너무 강해서 을, 을경합도 되지만 관성이 강해서 오히려, 어, 뭐예요? 겁재를 쓰는 사주예요. 이런 경우는 간단히 끝나요. 이때 화체 수금용조에 여기까지 가니까 다행이지만 잘못하면 삼 대운에 끝나는 사주도 있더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양인격의 양인을 상신, 뭐야, 상신으로 쓸 경우에는 그렇게 좋지 않더라. 오늘도 하나 또 나올 거예요. 예, 한번 봅시다. 자, 일 다시 이 번이에요. 오늘 이거 강의할 건데, 역시 그러나 역시 관살이 재인을 하고 있을 때 상관이 식상이 딱 띄었어요. 그런데도 귀한 것이 있어요. 어째서인가? 혹, 혹시 인성이 보호해서다라는 거예요. 이 식상을 인성이 어떻게 해요? 예, 인성이 식상을 눌러주든지 합하든지 하면 되는 거예요. 두 번째, 태중할 때 이 식상이 뭐야, 마름질에서 걷어내는 경우가 있어요. 그건 식상이 하는 일이 뭐죠? 예, 칠살을 어떻게든지 다루잖아요. 그러니까 다루어서 마름질에서 걷어내는 경우가 있어요. 세 번째는 전혀 딴소리인데, 관살이 가볍다라는 건 뭐냐? 관과 사, 관과 살이 있으면 태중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가볍게 만든다라고 해서 그걸 취해서 뭐야, 아, 깨끗한 걸 취하면 된다라는 것인데, 뭐, 뭔 소리예요? 관살이 중복해서 올라오면 합관유살을 하든지 합살유관을 해서 합한 것은 놔두고 뭐죠? 어, 하나 남은 걸 취하면 된다. 역시 양인격이니까 가능해요. 그리고 오늘, 오늘 아마 저 뭐야, 심, 저 설화고가, 어, 건륭황제, 예, 끌고 온 게 아마 합관유살격인가 뭐 그것 때문에 끌고 왔을 거예요. <coughs> <coughs> 자, 목동지명이에요. 이 동지라면 벼슬이 높더라고요. 동지 이거 저걸 뽑아놨는데. 어, 여기다 뽑아놨네요. 예, 동지 고려시대 간직간대는 중추원, 추밀원, 밀직사 뭐 꽤 많아요. 종이품이에요. 어, 근데 사주가 별로더라고요. 이 사주가요. 그러면 결국은 어, 중국에서 이 정도 이때 되면 뭐 아직도 어, 음서제도라든지 뭐 다 금수저 출신들이 다 많겠죠. 지금으로 얘기하면. 예, 이게 계수가 인오지관을 상하게 해요. 계수가 상관이잖아요. 그러니까 관을 상하고 있어요. 상관 하면 되는 거예요. <laughs> 상관하는데 무토가 그것을 합한다라고 했어요. 이렇게. 예. 합해서 소위 인성이 보호하는 것이다라는데 이거 인성이 보호한다고 할 필요도 없어요. 이거 금이체예요. 예, 금이체에다 인성이 보호하는 게 아니라 인성은 경금을 생하고요. 오히려 합하는 걸 나중이죠. 생을 먼저 탐함망생이라고 한다지만 이건 한 달이 긋느니까 가까이 있는 걸 생하니까 금이 더 강해지는 거죠. 예. 그래서 금체 화목용조가 맞습니다. 예. 심효첨 선생은 오행체형론에 대해서는 얘기 안 하시죠. 그래서 억부법이 들어와서나 오행체형론이 맞는 거예요. 그래서 저 정단 선생하고 저는 예, 적천수 천밀 가지고 오행체형론을 만들었어요. 예. 목동지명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사람 운 뭐 별로예요. <clears throat> 아, 일반적으로 다 그래요. 예. 자, 그래도 이 지지로 해자, 해자는 좋습니다. 축은 안 좋고요. 축유 금국을 이루니까 안 좋고요. 입묘 그래도 다행이네요. 예. 예. 그렇죠? 이, 이 경금이 제일 안 좋고요. 예. 경금 안 좋죠. 예. 무기토는 그래. 무기토도 뭐 경금을 생하니까 안 좋죠. 예. 이게 일반 사주예요. 우리 일반, 일반 사주에 양인격에서는 그렇게 좋은 사주가 나올 수가 없어요. 예. 자, 가평장명이래요. 예, 가평장명도 이건 뭐예요? 살이 양쪽에 투출했죠. 예, 그래서 근이 태중한데, 예, 이거 태중할 것 같지만 천만에요. 자세히 뜯어보면 아니에요. 인신충했죠. 인호 화국을 이루고 있죠. 이거 화체예요. 예, 화체. 아, 또 오화, 아, 무토일주가 오월에 태어나면 양인격이죠. 예. 자, 식신으로 제한다. 이건 맞아요. 예, 그러나 식신으로 제하는 게 이 목, 목을 제하는 게 아니에요. 천만에요. 화체라 수금으로 가야 되는데, 예, 수가 없어요, 여기서. 그러니까 목을, 아, 금을 쓸 수밖에 없어요. 금만. 예, 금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소위 재소냐라 라고 했는데 다듬질해서 덜어내는 것이다 라고 하지만 이거 칠살이 강해서 식신을 쓴다 라는 것이지 격외로서는 뭐 별로 좋은 건 없죠. 자, 가평장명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근데 이 사주는 앞에 사주보다는 좀 낫습니다. 아, 아 그러나 이게 지금 어, 아, 화체니까, 아, 화체니까 그래도 괜찮네요. 이 갑술대운은 안 좋겠죠. 예. 지금 해운에 들어와 있는데 이게 이 사주는 잘 봐야 돼요. 인해 합목을 하기 때문에 예, 이 사주는 여기가 안 좋습니다. 자수는 좋고요. 축, 축토, 축토도 좋고요. 무인대운 되면 안 되고요. 예. 이 일반 사주라니까요. 이 다 기본적으로 뭐 이, 이때가 제일 좋은 때입니다. 예, 이때가 제일 좋은 때예요. 뭐 갑술대운 되면 아주 한번 혼이 나죠. 이 사주가. 일반 사주라니까요. 예. 자, 다음 이 사주가 무명시 사주인데 뭔 소리예요? 이 관살이 경출했다라고 하잖아요. 자, 이게 관살이 경출했죠? 예, 투출했는데 임수가 예, 정화를 합해서 하나를 묶어주고 편관이 <clears throat> 살을 제한이 좋다. 금체 화목용조죠. <clears throat> 금이 강해요. 어차피 금은 강하게 돼 있어요. 예. 이렇게 강하니까 화체, 예, 화목으로 가야죠. 이 사주가 화목으로 가야 되는데 유월에 태어나서 양년생이니 이 화목으로 올리면 아직 멀었죠. 이 사주 무명시예요. 그냥 말한 대로만 이 심해, 심효첨 선생이 이렇게 했어요. 여기 전에 관살 경출했다. 경, 경출해도 이 임수가 정관을 합해서 살이 순수해서 부잡하니 오히려 양인직격에서 이롬이 있다라는 거야. 이어 유살, 살이 남으로써 소위 취청, 청한 것을 취했다라고 하지만 둘 다 다 써도 아무 관계 없습니다. 뭐 합하는 게 더 좋으냐? 안 좋아요. 더. 둘 다 더 써야 돼요. 다. 금이 채니까요. 예, 무명시 볼까요? 이거 운 안 좋습니다. 이 사주. 한참 걸려요. 예. 심효첨 선생이 설명만 어, 한 거지. 설명한 대로 샘플만 갖다 놓은 거지. 이 사주가 이렇게 안 좋은 사주예요. 여기까지 안 좋습니다. 이게 뭐 좋은 사주예요. 이, 이, 이때를 어떻게 넘기려고. 열여섯 살 여기 들어와 있는데. 이렇게 이 양인격이 뭐 이게 좋은 사주가 된다고요. 에, 이건 운 안 좋은 겁니다. 절대. 안 좋습니다. 절대 안 좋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고요. 아, 이게 이제 사례명조 일 번이에요. 이 건륭 황제가 딱, 어, 어, 증거를 대이죠.
이게 이제 건류황제를 갖다 집어넣는 거예요. 예, 합간유살이라고 하면서. 이건 합간유살도 되질 않았는데요. 예, 합간유살도 아니죠. 그냥 양관이 튀어나와도, 예, 관살이 튀어나와도 이거는 금체니까 화목용조로 가는 거예요. 예, 그런데 대운이 참 잘 흐르고 있어요. 예, 이런 사주가 음년생으로서 아주 잘 흐르는 거예요. 유월에 태어난 경금일주 화서부터 오잖아요. 예, 그래서 여기까지 기축운까지, 예, 사는 거죠. 예, 이게 이렇게 돼야 돼요. 이 정도는 돼야죠. 그러면서 이 사람이 뭐, 저 이게 지금 요게 누구, 누구, 누구 글씨냐? 즉 양인격의 관살 경출이다. 경, 어, 경쟁에서 투출했다고 한 것이 바로, 어, 저 뭐죠? 어, 설하고가 얘기한 거예요. 그러나 라고 제가 얘기를 했죠. 그러나 임철초님은 양인격이라는 말은 언급하지 않고 아래와 같이 설명한다 라고 했어요. 천간 경신병정, 예. 경신병정, 예. 정배, 바로 짝을 이룬다. 화련추금, 예. 가을금이 불에 단련이 된다는 거예요. 지지좌우묘유가 돼서 어떻게 돼요? 우배, 짝이 된다. 감리진태, 예, 이게 왕지만 다 있잖아요. 감은 어딜까요? 예, 여기가 감이고요. 리가 여기죠. 예. 예, 이게 태가 돼요. 예. 이게 진이 되고요. 예. 예, 이렇게 돼요. 봄, 가을, 여름, 겨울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감리진태가 되는 거예요. 이 사, 사계잖아요. 사계. 예, 사계로서 지전, 사, 지, 지지의 네 가지가 정기, 바로 정, 정기가 되는데 관팔방, 네 기운이 팔방을 다 둘른다는 거예요. 통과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오행 중에서 토가 없는 관계로 비록 탄추령, 가을철에 태어났다고 하지만 부작왕론, 왕하다고는 얘기하지 말라라는데 왕해요. 금체예요. 금체. 왕해요. 왕해요. 최희 반가운 것은 자오충 봉충을 해서 유금을, 예, 수급, 수급화를 해서 사, 오화를 갖다가 불파 유금을 했다는 게 중요하고요. 조기 보주, 그래서 뭐예요? 어, 일주를 돕고 있다. 저 자수가 돕고 있다라고 하지만 천만에 도울 일 없어요. 예, 도울 일 없고. 객묘, 묘유봉충을 해서 금극목을 하는데, 즉 묘목이 부조 오화, 오화를 돕지 않는다면 도와줘야 돼요. 그래서 제복 되기, 제하고, 어, 제복시키는 게 마땅함을 얻었다. 묘유는 진태로서 주로 인이지 진기요, 자원은 감리로서 어떻게 되냐?
다룬다. 제 천지지기 중 천지 사이에 관통하는 거죠. 예, 그 딱 가운데를 관통하잖아요. 저 자에서부터 오까지 감리잖아요. 그래서 감리는 또한 감리는 일월 정체라 해와 달의 정체죠. 예, 그래서 무소 무, 무, 무멸, 사라지지도 않고 멸하지도 않는다. 일윤 일헌 해서 한 번 젖어두고 한 번 말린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좋겠어요. 자화단방, 각각의 아래에 제 문, 문을 찾, 찾고 있다. 수화기제를 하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가르친 건 이게 에, 시, 뭐야, 철조 선생님의 쓸데없는 소리겠죠. 예, 그러나 요걸 쓸데없으니까 싹 빼버렸어요. 어디서? 예, 징의에서. 설하고가 소위 팔방빈복, 팔방에 있는 사람들이 손님 옷을 입고서 사해 바, 바동, 사해를 한꺼번에 다 아울렀어요. 금마주연이라는 건 뭐야? 금마차를 타고 어, 붉은 깃발을 날리고서 어디야? 병에 아우를 했잖아요. 판도진에 중국 안으로 다, 다 아울른다는 거예요. 그 뭐냐? 백랑원토, 이거 각주 처리했지만 백랑원토란 곧 동쪽에, 이거 보세요. 어디 있을까요? 백랑이란 중국 동쪽 경계 백랑산, 원토란 중국 북쪽 외몽고 고비사막의 항해산. 그냥 오랑캐라고 하는 사람들도 다 뭐죠? 아우렀다는 거예요. 정복을 했다는 소리예요, 결국은. 예. 그래서 함기 모두 돌아오게 했다. 복주, 복주지중 딱 깃발만 꼽으면 전부 그가 중원으로 들어왔다는 거예요. 천하 희령야, 희령야라, 천하가 기쁘고 편안했다라는 거예요. 이십구 번 아까 각주 처리했지만 자 보세요. 징의에서는 이 명절은 지지장에 또한 요 가르친 부분이 없다. 물론 중주자가 전하려는 의도는 천미와 차이는 없다. 오히려 천미 내용이 복잡하고 지리한 느낌이 있다. 저거 저런 글씨 해석하려면 머리만 아프죠. 예. 그래서 그러나 목차는 천미와 차이가 있으며 특히 찬집자인 원수산이 밝힌 임시왈이라는 것도 없으며 마지막 장인 정원장도 없고 마지막 장으로 부저장을 두었다. 특히 중주자인 임철초가 비판하는 기룡신살표를 두었다. 이와 같은 근거에 의하면 설하고는 설하가 지은 징의라는 책은 증주자의 의도와는 아무런 관계없이 각색된 듯하다. 증주자는 곧 임철초죠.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무게중심 이론인 오행체형론은 금체 화목용조예요. 음년생인 건명사주로 역대운을 만나 칠대운까지 호운이 되는 사주다. 부럽다 라고 했죠. 이렇게 해서 오늘 강의는 이렇게까지 하고요. 아마 일 다시 삼은 네 개 명정과 그래서 마지막으로 끝내겠습니다. 다음번에. 예. 자, 오늘 강의는 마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